<laughs> 왜 이렇게 신이 났어요?
<laughs> 예! 왜 제가 신났겠어요, 피디님.
아, 주변 보니까 신날만 하네요. 네.
그러니까요. 저희가 바로 어디에 왔냐면요. BMW 드라이빙 센터에서 제일 회 TS 튜닝카 페스티벌에 왔습니다.
네, 왔습니다.
제일 회 TS 튜닝카 페스티벌에 저희가 이렇게 참여하게 됐는데요. 주변에 뭐, 뭐죠? 이렇게 좀 소음들이 좀 있는데
지금, 지금 카메라 뒤쪽에서는 서킷에서 드리프트가 한참 진행되고 있고, 저희 저 뒤로는 지금 오디오카, 오디오카가 막 음악을 이렇게 틀어주고 있어요. 사실 차쟁이들 하면은 이 타이어 비명 지르는 소리 환장하거든요.
지금 환장하고 계신 거네요.
아, 지금 약간 좀 갔어요. 지금 <laughs> 정신이. 예.
네, 흥분 상태인데요.
예.
좀 이런 생동감 넘치는 소리를 우리 구독자분들께 들려드리고 싶어서 저희가 몸소 여기에 왔습니다.
네네. 차들 좀 보셨는데 어떠세요? 좀 이런 색다른 차들.
제가 보도 보도 못한, 어, 보지도 못한 이런 차들을 주변에서 보니까요.
네. 네.
어, 이게 무슨 차야? 이게 차가 맞아? 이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아, 그쵸. 아, 저도 보고 너무 심장이 두근두근 뜁니다.
네.
자,
아니 근데 정확히 TS 튜닝카 페스티벌이 뭔가요?
네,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국토교통부와 한국교통안전공단이 주최한 이 튜닝카들을 위한 페스티벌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보시면은 아까 전에 말씀하셨던 것처럼 되게 이쁘고 매력적인 차들도 많고 드리프트한 차들 보면 되게 고성능의 차량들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이런 것들을 현장에서 좀 직접 볼 수 있고 그리고 체험도 좀 할 수 있는 그런 페스티벌이라고 합니다.
아, 그럼 직접 저희가 체험을 해볼 수 있는 곳인가요?
체험의 장이라고 해요. 네. 어, 체험 행사도 있다고 해요.
와, 신기하다.
예, 그 서킷 행사도 막 체험하고, 아까 보니까 짐카나도, 짐카나 이렇게 막 그 콘 사이로 왔다 갔다 하는 거 보셨죠?
네네.
예, 그것도 이제 체험 행사가 있고 해서 여러 가지로 좀 일반 분, 일반인들이 이렇게 함께 체험할 수 있는 그런 행사들이 많이 열렸다고 합니다.
그럼 튜닝.
네.
아, 튜닝 그것이 알고 싶어요, 저는.
아, 튜닝이 알고 싶으시다.
네, 튜닝에 정말 다양한 종류들이 많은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보시면 다양한 부스들이 마련되어 있더라고요.
어, 네. 음, 맞아요, 맞아요.
튜닝, 과연 어떤 것들이 있는지 좀 자세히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일단 튜닝하면은 가장 많이들 생각하시는 게 이 순정 차량이 뭔가 내 성에 차지가 않아.
네.
어, 난 이것보다 좀 더 빨리 달리고 싶어. 과급기를 더한다든가 아니면 엔진을 조금 더 손을 대가지고 출력을 올려주는 엔진 쪽이라든가 제동 관련된 쪽, 이런 쪽들을 건드리는 튠업이라는 게 있고요. 내가 몇 천만 원 주고 내 산 내 차인데 똑같은 차들이 막 길거리 돌아다니면 싫을 수도 있잖아요. 나만의 차를 만들고 싶어.
네.
범퍼도 바꾸고 wrapping을 한다든지 도색을 한다든지 해가지고, 저희 뒤에 보시면은 이거, 이 차 딱 봐도 이게 닛산 삼오공 제트라는 차인데 지금 이렇게 금장 도장 싹 입혀놓고 오버핸다 붙여놓고 에어댐 해놓고 이러면서 뭔가 남들과 내 평범한 차들과는 다른 이런 드레스업 튜닝을 하는 경우도 있고요.
아, 뒤에. 네네.
그 뒤에 뭐 저희 오디오 튜닝, 지금 오디오 막 소리 들리는 것도 오디오 튜닝도 있고, 푸드트럭을 만든다든가 아니면 캠핑카를 만든다든가 해가지고 트럭에다가 뒤에다가 뭔가 이렇게 올리고 그런 것들, 그런 것도 튜닝이라고 보실 수 있고요.
네. 차 모양을 또 변형시키는 것도 튜닝의 또 일부네요.
어, 그렇죠, 그렇죠. 어, 아, 그리고 오프로드 체험도 있다고 하잖아요.
네.
오프로드에 맞게 주행하기 위해서 차량을 개조하는 것도 있고, 하여간 튜닝의 종류는 생각보다 상당히 다양한 편입니다.
아직까지는 한국에서는 튜닝카 좀 생소해요.
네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페스티벌을 정부 기관에서 개최를 했다면서요.
네네. 네, 맞습니다.
그만큼 튜닝카 사업이 좀 전망이 밝은 건가요?
이천십칠 년에요. 이게 시장 사-, 시장 규모가 이조 이백억 원이었다고 해요. 근데 이천이십 년, 그러니까 불과 삼 년 만이죠. 삼 년 만에 오조 구천억으로 이 시장이 증가를 했다고 하고, 예, 이천삼십 년에는 이게 십조를 찍을 거다, 이런 전망까지 있거든요.
네. 계속 쭉쭉 늘어날 거다라고 보고 있는 거네요.
아, 그렇죠. 계속해서 이 튜닝 시장은 발전을 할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요. 국토부가 이번 페스티벌을 연 것 자체에도 이런, 이렇게 시장이 성장해 나가 있는데 우리 튜닝 업체라든가 지금 그런 부품들 만든 업체들을 조금 더 널리 알려주고, 어, 좀 더 성장을 지원하기 위해서 열렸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 오늘 페스티벌을 통해서 저 역시 튜닝카를 좀 마스터해보는 시간을 가지고 싶은데요. 그런데 이 튜닝카에 대한 규제가 조금씩 완화되고 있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네네네.
그럼 아직까지는 이렇게 좀 튜닝카 시장이 활성화되지 못한 이유가 있을까요?
음. 어, 사실은 옛날에는 튜닝 산업 자체를 되게 어, 이렇게 억압했었거든요. 옛날에는 튜닝 사업의 대부분이 불법이었어요. 그렇다가 이제 양지로 나오기 시작한 건데, 그러다 보니까 튜닝이라는 것이 아직까지는 되게 소수 마니아들을 위한 그런, 어, 사업으로만 여겨지는 그런 것도 있고요.
네, 저 역시도 튜닝카 하면 소수 사람, 좀 개성 넘치는 사람들만 튜닝한다, 약간 이런 인식이 있어요.
네네. 네네, 맞습니다. 근데 이 규모가 증가함에 따라서요, 이제는 이런 중소, 작은, 어, 튜닝 업체들뿐만 아니라 자동차 제조사가 직접 나서서 뭔가 튜닝을 선두에 나가고 있는 그런 시장도 형성이 되고 있거든요.
네, 자동차 제조사라고 하면 어디죠?
또 예를 들어서 현대의 큐익스라든가 아니면 기아의 큐온 이렇게 해가지고 드레스업을 한다든가 아니면은 좀 더 나한테 필요한 것들을 이렇게 더해준다든가 그런, 어, 튜닝 산업이 또 발전을 하고 있죠. 네.
그렇다면 오늘 페스티벌 어떻게 즐길 수 있는 건가요, 피디님?
네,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요, 그냥 이렇게 눈으로 봐도 전시, 전시되어 있는 차량 눈으로만 봐도 사실 황홀하거든요.
네.
근데 그뿐만 아니라 체험까지 할 수 있는 행사도 이렇게 열려 있다고 하니까, 네.
눈으로도 보고 체험도 직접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군요.
그쵸. 사실 일반인들이 서킷을 들어간다라는 게 되게 쉽지 않은 거거든요. 근데 그런 것까지 직접 체험해 볼 수 있는 그런 행사까지 같이 있다라는 게 너무 좋고요.
그렇다면 오늘 우리도 저희 서킷 할 수 있는 건가요? 할 건가요?
저희도요, 기회가 된다면은 꼭 한번 해보고 싶어요, 저도.
네.
네.
아, 기회가 된다면 저도 진짜 해보고 싶은데요.
네네.
서킷 말고 또 뭐가 할 수 있죠?
그다음에 전문 선수들이 이렇게 레이싱을 하는 것도 같이 볼 수가 있다고 해요. 아까 전에 짐카나 잠깐 갔다 왔는데 와, 전륜으로 드리프트를 저렇게 멋들어지게 한다고 저 보면서 너무 신기하고 재밌었거든요.
네, 멋들어지게 하는 분들도 인터뷰도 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네네. 그래서 뭐 드리프트 체험 아니면 오프로드 운행 체험도 있다고 하고요. 어린이 관람객들을 위한 체험 행사도 마련되어 있으니까 좀 여러 가지로 즐길 수 있는 행사인 것 같습니다.
네, 올해뿐만 아니라 내년에도 내후년에도 이런 튜닝카 페스티벌이 활성화돼서 또 저희가 또 이렇게 참여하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도 저희가 튜닝카 페스티벌을 어떻게 즐기는지 기대해 주시고요. 다음 화에도 기대하 슈슈슈.
슈슈슈.